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프로 학원 중등부의 큰 달쌤 문요한이라고 합니다. 저는 국어국문학과를 주전공으로 했고요. 그리고 종교학과를 부전공으로 했습니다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프로 논술학원에서 중등부 논술 강사로 일하고 있는 백경록이라고 합니다. 대학교에서는 국문학이랑 철학을 공부했습니다.
가장 기쁠 때는 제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애들이 책을 재밌게 읽어왔을 때, 그리고 이제 수업 때 대답들을 들어보면 그게 또 티가 다 나거든요. 그거를 경험을 할 때 수업도 훨씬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애들이 일단은 즐거워하고 있다는 그 느낌이 저한테도 전달이 되니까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어서 제일 기쁜 것 같습니다.
보람은 항상 이제 뭐 제일 요즘 많이 느끼는 거는 에이프로 핸드폰에서 문자 올 때 이제 전달, <laughs> 전달 문자가 오거든요. 그럼 그거 보면 이제 제일 뿌듯하고, 이제 그거랑 별개로 수업하면서 약간 거의 이제 아드레날린이 진짜 분출하는 때가 어떤 걸 알려주면 애들이 아 이러면서 눈빛이 딱 바뀌는 그 순간이 있어요. 저는 그 눈빛을 보면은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나, 한 마리 이제 짐승처럼 강의를 <laughs> 할 수밖에 없, 없, 없더라고요. 이제 목소리도 커지고 막 흥분해가지고 몸짓도 커지고 그래 그거야 막 이러는데, 아무래도 그때가 수업하면서 제일 재밌고 이제 뭔가 끌어오르는 그때라고 생각합니다.
일단 동물농장이 아, 굉장히 인기가 좋았어요. 동물농장 같은 경우는 이제 분량도 좀 짧고 아이들이 워낙에 그 비유를 좀 쉽게 이해를 해가지고 어디선가 봤던 역사적인 모습들이기도 하니까 거기에 공감을 또 많이 하기도 하고, 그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는 비유를 애들도 재밌어 하더라고요. 왜 주인공이 돼지지라고 했는데 너무 돼지여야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뭐 권력투쟁의 그런 모습들이 실제로 역사 속에서 드러났던 거라는 것을 이제 덧붙여서 설명하니까 너무 똑같은데요? 역사랑 똑같은데요? 조지 오웰 대단한 것 같아요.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서 책 길이가 뭐 백여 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역시 중요한 책, 멋있는 책이라는 게 길이가 전부가 아니구나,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요즘 이제 수업하면서 좀 재밌었던 건 그래도 멋진 신세계? 멋진 신세계가 생각할 거리가 많고 질문할 거리도 많고 토론할 거리도 많고, 그래서 시간이 아쉬웠던 그런 수업 중에 하나입니다.
논술 수업의 특징은 아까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요. 저는 인간 대 인간으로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. 그래서 저는 어머니들하고 상담 전화를 할 때도 처음 온 학생 어머니한테 말씀드릴 때 저를 강사라고 소개하지 않고 선생님이라고 소개를 꼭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식을 전달하는 존재가 아니라 아이와 호흡하면서 가르침을 주고 또 변화를 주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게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특징, 강사로서의 특징이자 또 제 수업이 가진 특징이지 않을까 싶어요.
제 수업의 장점은 일단 아무래도 일단 열정적인 걸로 압도하고 들어간다는 거. 그게 한번 시작되면은 아이들도 눈빛이 반짝반짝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약간 의욕이 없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그래도 한 번, 두 번 제가 열정을 계속 보여주니까 마음을 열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제 그게 아무래도 저가 하는 수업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고, 뭐 스타일 같은 경우는 저보다 나이가 아무리 어리더라도 이 사람한테 배울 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수업에 임하기 때문에 그래, 그래서 역질문을 더 오히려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논술 영순위다. 국어든 영어든 수학이든 뭐 사회과학이든 사람이 일단은 읽고 자기의 생각을 펼쳐나간다는 게 가장 기본인 것인데 어떻게 순위를 매길 수가 있겠는가? 그래서 뭐 마지막으로는 어 우리들도 그 중요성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. 갈수록 책 읽기를 싫어하는 그런 세대가 만들어져 가고 있고, 글이 낯설고 문자가 낯설고 또 스스로 생각하는 게 기쁘기보다는 뭐 유튜브에서 나오는 그 영상에서 유튜버가 하는 말을 듣고서 그게 내 생각인 것처럼 만들어가는 게 편한 세상인데, 자기만의 생각을 만들어가고 원동력으로서 책을 삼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또 그런 학생들이 많아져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아졌으면 하는 큰 달샘의 마음 한번 품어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우리가 보통 그냥 공부를 많이 한 사람, 그냥 지식이 많은 사람보다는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논술을 꼭 해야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가르치면서도 느껴요. 이게 아, 이 내가 이 질문을 내가 혼자 이제 공부할 때 좀 더 많이 했으면은 더 똑똑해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? 이런 생각 가끔 하거든요. 그래서 똑똑해지려면은, 그러니까 똘똘이 좀 더 맞는 표현인 것 같긴 한데, 그런 사람이 되려면은 저는 논술이 필수 불가결한 존재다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